안녕, 반갑다곰. 강한 공주, 행복한 시민을 지향하고 있는 공주시 캐릭터 고마곰이다곰. 이천이십삼 년 고향사랑 기부제가 시작됐다고 해서 나도 직접 참여하려고 옆 동네인 고추의 고장 청양으로 갈 거다곰. 나는 공주시에 살고 있어 공주시에는 기부를 못한다곰. 기부하면 어려운 사람을 돕거나 주민복리 증진사업에 잘 사용한다고 하니 뿌듯하겠다곰. 공주시는 알밤이 유명한데 청양은 답례품이 뭐가 있는지도 궁금하다곰. 여기저기 춤추고 번 돈으로 청양에 통 크게 기부 한번 해보겠다곰. 청양사랑 기부제를 통해 앞으로 미래가 더 기대되는 청양군에 기부할 것을 이 자리에서 발표한다곰.